안녕하세요. 정원초등학교 3학년 2반 3반 김소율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볼 거는 제가 만든 미래도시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도시 상상도 1번 버넬 스피너. 디자인을 한 사람은 존 버넬, 모양은 원기둥 모양, 태양빛은 창문을 통해 직접 들어오고 에너지원은 태양열 에너지입니다. 수용 가능 인원은 약 3만 명입니다. 우주도시 상상도 2 스탠포드 원반수. 디자인한 사람은 스탠포드 대학 사람들이 만들으셨고, 모양은 고리 모양이고 태양빛은 거울이 있어서 도시 내부로 반사하고 에너지원은 달입니다. 수용 가능 인원은 약 10,000명입니다. 우주도시 상상도 3번 칼파나 원. 디자인한 사람은 미국 항공우주협회의 과학자들이 만드셨고, 모양은 UFO를 닮은 원반 모양, 태양빛은 태양빛을 받는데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았고, 에너지원은 바이오 에너지입니다. 수용 가능 인원은 약 3,000명입니다. 나의 미래도시 상상도는 목표 설정, 과학과 과학기술과의 관계를 이해하고 과학이 생활에 주는 영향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2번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미래 친환경 도시를 계획할 수 있다. 3번 전도 테이프를 이용한 미래 친환경 계획 도시를 제작할 수 있다. 4번 재활용품을 활용해 목적에 맞는 계획 도시를 디자인할 수 있다. 도시의 배경 및 건물 모습.
어, 미안.
이것은 제가 배경 삼아 만든 겁니다. 준비물은 전도 테이프를 이용한 미래 계획 도시 만들기 키트, 받침판, 점도 테이프, LED 조명 3개, 종이주택 모형, 양면 테이프, 건전지 홀더. 꾸미기 재료는 색종이, 가위, 풀, 컬러 클레이, 색연필, 네임펜, 필요한 재활용품입니다. 나무이고,
뭐가? 뭐가?
이거요, 이거. 이거는 나무고, 이거는 수풀이에요.
풀, 풀.
풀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강아지 동상이에요.
아, 잠깐만. 아니에요. 이따 깎자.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이 세 개는 LED 조명이에요. 밤에 어두울 수 있으니까 LED 조명을 만들었고, 세 개 여기 뒤에 보라 색깔 이거요.
세 개라고요? 두 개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거는 자동차, 친환경 자동차, 전기차고요.
아, 아,
그리고 이것은 화단에 꽃을 심어 놓은 거고, 그리고 이거는 정원, 그리고 이것도 정원입니다.
아까 전화를.
고찰. 제가 만든 미래 도시는 깨끗한 친환경 도시입니다. 333년 후 지구는 <laughs> 과학이 발달하여 신재생에너지의 활용으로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것이다. 그래서 동물들도 자유롭게 살 수 있고 사람들도 살기 편리한 쾌적한 공기로만 이루어진 친환경 도시입니다. 미래 지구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자전거나 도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계획도시를 제작하는 데 과정은 쉬웠는데 발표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